자, 어이구 착하다.
이렇게 누울 거고요.
자,
짜란. 어이구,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야옹아. 오늘 얌전한데. 배 미나요? 어떡해. 잘 자요. 루루 이리 와. 루루 이리 와. 올라갈 수 있을까? 루루 할 수 있어요. 화이팅! 루루 화이팅! 이리 와. 냠냠. 동기부여가 됐다. <laughs> 루랑이 잘 잤어요? 오, 루랑. 우리 루루. 밤새 화장실을 들락날락 들락날락 해서 잠도 못 잤지? 새벽에 일어나서 엄마한테 냠냠이나 달라 그러고. 루랑이 오늘 돈가스 아저씨 만나러 갈 거예요. 밤새 막 화장실 계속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엄마가 자세히 봤더니 루루 시야가 조금 이상한 것 같아가지고 병원에 가기로 했어요. 알아요? 엄마랑 세수하고 병원 좀 갔다 올까? 별거 아닐 거예요. 우리 돈가스 아저씨가 잘해줄 거야. 가자. 갈까? 세수하러 갈까? 짝꿍! 뭐지? 눈곱 떼자 이놈의 내 새끼 눈곱 끼자. 너무 귀여운데? 꾹! 가자! 우리 애기 가자! 자, 가자! 어이, 루랑이! 루랑이, 루랑이! 어디 들어가? 어디 들어가? 엄마랑 나가야지, 이리 와. 엄마랑 병원 가야 돼요. 루랑이 이리 오세요. 루랑이. 입자. 다들 밥 먹을 때까지 쥐돌이랑 놀고 있어. 자, 달려! 여기 있어요. 쥐돌이 싫어? 아니, 아니야. 혼자 놀아도 돼. 이따 봐요, 우리 야옹이. 아이, 똥고양이 이리 안 나와? 우리 티티꼬, 우리 디디꼬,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 어구 라라도 엄마, 짠, 맛있게 먹어요. 어디 보자. 맘마가 없는 고양이가 어디 있나?
맘마 맘마 맘마, 이자 여기 오세요. 여기. 오호, 맛있어. 아이고, 똥고양이 안 돼. 오늘 먹으면 안 된댔어. 이리 와. 가자. 이리로 들어가세요. 으쌰. 루랑아, 나가자. 루루, 나가자. 이리 오세요. 얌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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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얌. 이리로 들어오세요. 여기에요. 자, 여기. 오, 얌얌이를 일단 하나 먹고. 오, 맛있어. 뽁! <laughs> 잡았다, 요놈. <laughs> 오, 디디 집 잘 지키고 있어. <laughs> 엄마랑 루루랑 갔다 올게요. 오, 귀여워라. 엄마 갔다 올게. 왜? 큰일 났어. 너 이제 주사도 빡 맞고 막 언니랑 깜깜한 방에도 들어가고 그래야 돼. 어허이, 안 돼. 아이고, 아, 왜? 뭐 하려고? 아니, 니 똥고양이야. <laughs> 이리 들어와. 이상한 데서 용감하다. 아니야. 네 탐험하는데 아니야. 이상하다. 분명히 아픈 것 같아서 병원에 왔는데. 몰라, 그냥 신나서 그래. 너 지금 병원 왔어요. 탐색하는 거 아닌데. 아픈 고양이는 맞으십니까? 아니, 먹는 거 아니야. 잠깐, <laughs> 냄새만 남의 집 밥 냄새를 맡. <laughs> 여기 발견했어? <laughs> 그치? 언니가 너 밥 먹고 하면 안 된다 그랬나? 너 남의 밥그릇 훔쳐먹다가 큰일 나. 굶고 오라 그랬어. 자, 이리 와. 다시 들어가자. 이상해. 아프면 <laughs> 무기력해진다는데. 너 그러다가 아유, 저 샤론이 언니 만나가지고 확 그러면 어떡할래? <laughs> 이거 남의 밥이야. 안 돼. 먹는 거 아니야. <laughs> 너 그러다가 샤론이 언니한테 이마 빵 딱빵 맞으면 어떡하려고. 저기 어떡해. 샤론이 누나 있네.
<laughs> 안 보듬거리고 내려가지도 않아. 쫄았나 봐. 쫄았어, 쫄았어. 오빠 너보다 덩치가 지금 3배는 큰데 지금 어디서 꼬랑지를 부풀려고. 숨을 거예요. <laughs> 찾아. 따라와서 좀 나 봐. 안 돼, 싸우면 안 돼. 괜찮아, 애기야. 싸우면 안 돼. 저리 가. 안 되겠다. 싸워가지고 안에 넣어줘야지. 엄마가 이거 가져올게. 루랑이 여기 들어오세요. 여기. 자, 들어와. 여기. 여기 들어와. 여기. 루랑이 들어와. 빨리 들어와. 여기 들어와. 졌나봐. <laughs> 애기야, 거기 숨었죠. 졌나봐. 얘도 겨울 내내 털쪄가지고. 눈곱 좀 뗄까, 야옹아? 엄마 눈곱 떼어줄까? 엄마가? 쫄았대. 자, 어이구 착하다.
이렇게 누울 거고요.
짜란. 어이구, 이게 무슨 일이야, 야옹아. 오늘 얌전한데? 배 미나요? 어떡해. <laughs>
털이 가리면 정확한 리딩을 못해서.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줄 몰랐네. <laughs> 오늘 얌전한데?
아직 모르나 봐요, 상황을.
무슨 일이지? <laughs> 어떻게 이렇지? 어떻게 그동안 소중히 지켜왔는데 배털 어떻게?
<laughs> 제가 예쁘게, 미용사는 아니지만 제가 예쁘게. 네.
발바닥 털도 깎기 싫어하는데 오늘 얌전 선생님이랑 같이 있어서 그런가?
그럼 나하고 같은데.
어머, 이렇게 얌전하지?
됐는 아이고 아이고 이제.
아, 이제 참을성의 한계가 도달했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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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렇게 했다가 다시 눕자. 그렇지. 하나, 둘, 셋. 짠! 영희! 그렇지. 이거 기념일에 가져갈게.
어이, 잘했어. 루루 잘했어요.
끝났네. 엄마 미안해. 털 깎을 줄 몰랐어. <laughs> 가자, 가자, 가자.
털이 있으면 잘 안 보여서.
애가 가자. 감사합니다. 가자.
네, 잘했어.
가서 피 검사 하나요?
네네.
그러면? <laughs> 옆으로 엿보는 거야?
이제 사냥을 하는 그 애들의 습성이 일단 자기 몸을 최대한 숨기고 적의 어떤 동태를 이제 살펴보는 그런 전형적인 고양이 사냥의 어떤 행습을 하는 거 있는 거죠.
네가 손님이야. 저분이 저게 아니고. 자.
초음파상의 어떤 슬러지라든지 그런 것들은 보이지 않아서 아마 특발성 방광염이라 스트레스에서 이자라든지 예, 물을 많이 안 먹거나 하는 그 원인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의사.
그래서 집에서 잘 물 먹을 수 있게끔 더 많이 도와주시고요. 얘들은 스트레스 받는 걸 해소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사냥놀이라든지 운동을 통해서 해야만이 좀 해소가 되거든요. 그래서 충분하게 놀아주시고, 보호자들이 생각할 때 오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우리 애가 변비가 걸렸어요 라고 오는 보호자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오줌을 싸지 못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이 너무 많기 때문에 배를 이렇게 집에서 만져보시면 공이 하나가 있는 것처럼 딱딱하게 잡힙니다. 그때는 굉장히 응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냥 병원에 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약 먹고 처방사료 받아서 가면 될까요?
아주 네네네. 처방사료하고 영양제하고 같이 처방해 드릴 테니까요.
네.
네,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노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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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루. 하이, 하이파이, 하이파이, 하이파이.
됐어요. <laughs> 얌얌이. 하이파이브. <laughs> 됐어, 됐어. 야, 엄마 왔다. 아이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 티티 나왔죠? 어구, 엄마 왔어요. 루랑이랑 나갔다 왔어요. 헤헤. 아가, 뭐해? 집에 왔어요. 이제 나와요. 오, <laughs> 집에 왔어요. 고생했어. 이리 와. 얌얌이 먹자. 고생했으니까. 냠냠. 우리 애기 얌얌이 먹어요. 헤헤. 와, 우리 루랑이는 맛이 없는 게 뭐가 있을까? 참 희한해. 아프면 보통 밥도 안 먹고 무기력해지고 놀기도 싫어하고 뛰지도 않는다는데 꾀병일까? 배가 신경 쓰여요. 어떻게 배가 신경 쓰여요? 괜찮아. 그거 털 금방 자랄 거야. 라라가 겨울 내내 입고 있던 건데 우리 루랑이 털 없어졌으니까 루랑이 입고 있어요. 앉아. 우구, 우리 루루 고생했어요. 우리 선생님이 루루 물 많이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그러면 금방 나을 거래. 얼른 건강해지자. 충분히 건강해 보이긴 하는데 희한하단 말이야, 고양이가.